박민혁 주티주 어허허 비보이 주티주 박민혁 호호호호. 아하하하.
Hey, what's up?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쥬스TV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비보이 피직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보실 영상 바로 비보이 주티주트. 내년 이 항저우 아시안게임의 국가대표를 뽑는 자리, 바로 브레이킹 K라는 대회 1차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서 국가대표의 자리에 유력해졌죠. 2001년 최근에 참가했던 대회 모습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함께 가봅시다. 자, 주티주트 솔로.
이가형 여유 박민혁 선수 밀고 나갑니다.
이 대회는 이제 2021년 이 국가대표를 뽑는 자리 브레이킹 K 1차 대회입니다.
2라운드
저번 7월 달에 있었어요. 솔로 배틀, 1대1 battle에 자기만의 세트를 이어가고 있는 비보이 주티주트.
비보이 주티주
주티주트는 이 연결이 굉장히 다양하면서 자기만의 연결, 거기에 기술도 굉장히 좋은 국내 최고의 비보이입니다.
박민혁
국내뿐만이 아니고 세계에서도 알아주죠. 어우, 저런 스킬들, 기술도 굉장히 잘해요. 거기에 저런 이 굉장히 화려한 엄청난 변화된 무브, 레퍼토리, 와, 저희 마무리 freeze까지.
헤헤하하 어허 비보이 주티주 2라운드 비보이 주티주 박민혁
주티주트 여유있는 top rock. 이게 세계 대회로 갈수록 굉장히 자기만의 어떤 그런 시그니처 동작들이 굉장히, 오우, 와, 이 연결 대박.
박민혁 주티주 어허허 주티주 스타일
자기만의 그런 기술들이나 이런 연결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와, 세트 굉장히 좋다. 굉장히 복잡하죠.
yes.
저렇게 복잡한 무브를 굉장히 조화 있게 연결을 잘 해야 됩니다. 어우, 마무리 freeze. 거기에 기술까지, 테크닉까지 보여줘야죠.
자, 이 음악을 좋아하는 사나이 아하하 박민혁 비보이 주티주
우와, 콤비네이션이 굉장히 좋아요. 주티주트
어허허
슬라이딩. 와, 거기에 오, 공중에서
yes. 주티주 박민혁
음악에 맞춰서 음악도 잘 들어줘야 되고, 오!
Yes. 호호.
굉장히 자기만의 기술이 많네요. 주티주.
호호.
Freeze도 센스 있는 freeze.
비보이 주티주 박민혁.
아, 시그니처. 오!
호호호호.
오, air flare. 와, 두 번 연속으로 해서 19까지. 아, 이때 진짜 주티주씨 벼르고 나왔네요.
Yes. 박민혁.
주티주 강민혁.
호호호호.
아, 살짝의 실수.
수티수 스타일.
살짝 저 정도 괜찮아요.
하하.
오!
아하하하.
와, 굉장히 여러 무브를 많이 섞었네요.
박민혁 밀리지 않아.
굉장히 고난이도 무브도 많이 섞고.
보여줘, 보여줘. 비보이 수티수.
진짜 1대1 배틀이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체력도 굉장히 중요하고, 일단 이 비보이가 와, move.
Oh yeah.
거기에 이 스타일 무브까지. 비보이가 워낙 이 체력을 많이 차지하는 그런 춤이기 때문에 체력 관리도 정말 중요하죠.
Oh, yeah.
보통 이제 2라운드가 되면 굉장히 좀 지치기 시작하는데,
아.
자, 이번 battle은 이제 9월 달에 있었던 의정부 브레이킹 게임스에서 비보이 주티주의 셋 무브 모음입니다. 이때는 이제 라이브 음악으로 진행이 됐죠. 그래서 굉장히 우와,
Wow.
엄청나다.
More than the first round.
모든 기술들이 다 자기 스타일대로 굉장히 시그니처, 굉장히 독특하게 연결이 됩니다. 저게 이제 어떤 기본기적인 연결뿐만이 아니라 기술까지 굉장히 자기 스타일로 구사를 하는 주티주. 우와, 제가 주티주 무브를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데 굉장히 업그레이드 됐네요. 아, 음악에 맞춰서
호호.
세트 굉장히 잘 짭니다. 오,
Nice. B-boy Jude. B-boy Jude.
아, 저런 흐름들. 오,
어허, 컨트롤. 비보이 주리주.
컨트롤, 변화. 와, 마스터네, 마스터.
루틴.
루틴. 오,
비보이 주주.
어이야. 와. 자, 이번에는 10월 달에 있었던
B-boy Zooty Zoot.
이 BBIC 월드 파이널에서 주티주의 무브 모음.
Soul Skills represent.
Hey, hey.
자, 이래도 이 팀 battle에서의 주티주의 모음입니다.
Ho!
우와.
Ho, ho! Nice, nice flow.
오, 끊임없이 이어지는 그의 세트.
Haha.
자, 연결, 팀의 quality.
Hey, hey.
주티주시 진짜 이
Oh,
Ho, ho!
아시안 게임에 참가를 한다면, 대표가 된다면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Zooty Zoot.
또
Ho!
스킬도 좋고 연결도 좋고 에너지도 좋습니다.
Hi, hi.
Oh, yes.
와, 예. 오이야.
Nice, nice.
Haha. B-boy Zooty Zoot signature. 2. Here we go, routine.
Soul skill.
B-boy Shorty Force. Ho ho!
이 쇼리 포스 피처링
Hey!
Control Masters.
Woohoo!
bboykill. 오, 와우.
Ho ho ho! B-boy Zooty Zoot.
Let's go!
자, 시그니처 나왔죠?
Hey, hey!
Haha.
주티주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
Control.
앞으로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희 쥬스TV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쥬스TV.
Let's go!
Oh, B-boy Zooty Zoot.